바다 가고 싶어요. 바다 가고 싶어요. 이빠가 가고 싶어요. 아빠가 가고 싶어요. 아빠가 가고 싶어요. 아빠가 가고 싶어요. 아빠가 가고 싶어요. 아빠 가고 싶어요. 아빠가 가고 싶어요. 아빠 가고 싶어요. 아빠 가고 싶어요. 아빠가 가고 싶어요.
애주 들어와. 들어와요.
영화기 싫어요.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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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들어오기 싫어요.
아빠 나가에.
뭐라고?
아빠 나가에.
나갈래? 어디 갈래?
바다.
바다는 일요일에 간다 했잖아. 일요일에 바다 가요.
이거.
어디?
요이 바다 가요.
그래, 일요일 바다 가요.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애주, 애주, 들어와. 애주야?
아버지, 아버지, 싫어요.
애주, 애주 왜 다 노래로 대답해줘?
싫어, 싫어, 아빠 싫어.
아빠가 싫다고? 아빠 좋아 싫어?
엄마 싫어, 엄마 싫어요, 엄마 싫어, 엄마 싫어.
왜 갑자기 엄마가 싫어? 응? 갑자기 엄마가 싫어 됐어?
아빠,
아빠 뭐?
기고.
놀이터. 놀이터는 운동치료 끝나고 간다 했잖아. 운동치료 끝나고 가요.
아빠,
응.
기고.
놀이터.
아고 싶어요.
6시에. 지금 봐봐. 지금 3시 반이잖아. 어? 5시 운동치료 갔다가 끝나고 6시에 놀이터 가요. 애지야? 애지 아빠 봐봐. 운동치료 끝나고 아빠랑 놀이터 가요. 알았어요? 들어와서 쉬자. 이거, 이거, 이거. 아이고야. 싫어요. 알았어요. 너 애주 그렇게 또 있어라. 그냥 있어.
마지마.
마지 마.
이거 무슨 말이야?
마지 마.
아이고, 울지 마요, 의주.
나가.
나가. 이따가 나가자. 응? 쉬었다 나가야지. 응? 들어오자마자 나가면 힘들잖아.
싫어, 싫어.
싫어.
아빠.
들어가면 안 돼, 의주. 뒤로 와요. 가라. 너무 깊지? 뒤로 가라고. 놀랐지? 너무 깊어요. 뒤로 와, 뒤로. 뒤로 오세요. 저기 앉아. 저기 앉아. 파도가 너무 세네. 여기서 놀아, 이제. 후. 이제 돌려. 왼쪽, 오른쪽 돌려. 옳지. 맞아요. 저이고 잘한다. 돌려요. 맞아요. 돌려. 흔들, 흔들. 흔들, 흔들. 흔들, 흔들. 잘한다, 이주. 어이구, 재밌다. 불꽃놀이. 또 돌아요, 이주. 빙빙 돌아요. 잘했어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잘, 아이고, 어지러워요. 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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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상대지.